임인년 첫 시간이 됐습니다. 저희들 다들 건강하시고요. 새해에도 저하고 동행하는데 열심히들 노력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병화가 사월 달에, 예, 목이 몇 개예요?
하나.
하나. 화가요?
세 개.
세 개. 토가? 토가 하나, 금이 두 개, 수가?
두 개. 하나.
수가 하나. 사 대, 사 대 사 사주네요?
네.
그러면 사 대 사일 때 신약이냐 신왕이냐를 구분하자고요.
네.
그거 구분할 때는 무슨 달인가를 보죠.
네.
병화가 사월 달입니다.
네.
그러면 대개 사 대 사일 때는 이게 이제 신왕해져요. 그렇죠?
네.
그런데 과연 신왕한지를 저희들이 살펴봐야 돼요. 병화일 때는 시를 항상 본다 그랬죠?
네.
시를 보니까 몇 시 됐죠?
신시.
신시죠?
네.
신시면 세 시 반에서 다섯 시 반이에요. 해가 넘어갈 때쯤 됐어요.
네.
그런데 그거까지만 생각하면 그래도 사월 달에 이제 말하자면 신왕한 거예요.
네.
그런데 과연 신왕한가 하는 문제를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병화의 옆에 뭐가 있죠?
계수가 있어요.
이게, 이게 구름이 껴있는 형국이다. 그런데 이럴 때 저희들 굉장히 눈여겨봐야 될 것이 계수의 뿌리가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예요.
네.
사화 위에 올라가 있는 계수인데 계수가 이게 신금이 있어도 이게, 이건 금생수가 안 되는 거죠.
네.
그럼 계수의 뿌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습니다. 어디에 있어요? 아니, 축중에 계수도 있고 신중에 임수도 있어요. 야, 그러면 이게 계수가 힘이 있네? 그러면 이게 이 병화가 조금 구름일 가능성이 제법 있네?
네.
그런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아, 신약한 건 아닌데 거의 대등한 건데 약간 신약한 거 아닌가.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하면은 목은 어떤 작용을 할까요? 하는 얘기. 지금 사월 달에 목이 잘 크고 있죠?
네.
목이 잘 크고 있으니까 이게 굉장히 길작용을 해야 될 거예요. 네. 그럼 화는 어때요? 약간 약한 길작용을 해요. 토는 항상 건토하고 습토를 나누어서 봐야 된다 그랬어요. 이게 건토는 어때요? 좋아요. 습토는 아니에요. 자, 금은요? 금은 아니죠.
네.
금은 이게 흉이 되는 거죠. 수는 뭐예요? 수는, 아, 이게 화, 화, 화가용신인데 수는 아니잖아요. 좋은 작용 못해요. 그런데 아닌 게 있어요. 이 수가. 이거는 잘못 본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저희 인사신이지만 이게 형살이 내가 강하면 형살이 지배를 안 받는다 그랬죠. 그런데 문제는 이 형살보다도 인사신이 고고타고 신인사 이렇게 들어올 때는 이게 문제가 생기는 게 지금 어떤 문제가 있어요? 저 금이 목을 자르는 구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무엇이 꼭 써야 돼요? 수가 꼭 써야 돼요. 아하, 이거 좀 우리 공식하고는 조금 안 맞는 거예요. 수는 통관을 시켜야 돼요. 수는 통관 길신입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통관 용신으로도 가능을 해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게 통관한다 그러면 금이 금생수해서 길신이 돼야 되잖아요.
네.
그게 그런데 금이 와가지고 이게 좋을 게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금이 좋은 작용을 못하게 돼요. 이분이 초등학교를 졸업을 했어. 그러면 언제 초등학교 졸업했는가 하니 이때 졸업, 초등학교 졸업했죠. 네. 그래서 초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바로 사회생활로 들어갔어. 직장생활 들어갔어. 그렇게 하고 검정고시를 봐가지고 스물한 살 때, 이 병화 때 직장생활을 하면서 중고등학교 검정고시 봐가지고 합격해가지고 간다는 얘기는 쉬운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특이사항이 자기는 엄청나게 예민하대. 지금 여기 신금이 인목을 치고 있는 구조죠. 네. 그러면 간이 어떻게 돼요? 간이 어렵잖아요. 네. 간은 신경성이라. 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신경성 두통이 올 수밖에 없어. 그러면 여기서 이게요, 축토가 있으니까 이게 위가 약할 거예요. 그럼 위가 약하면은 이게 전두통 쪽으로 많이 와요. 이게 경락이 그 쪽으로 가서. 그러면 항상 피곤한 건 어디서 나올까요? 간 때문에 그렇죠. 간 때문에 항상 피곤한 거예요. 이게요, 사람을 만나가지고 대화 나누기도 어렵대요. 사람들 만나가지고 대화한다는 게 쉬운 겁니까? 동사무소에서 근무하는 대민 업무를 하는 이런 분들 쉽지 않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일, 일남일녀를 두는데 이게 어떻게 됐든 공부할 때 직장 생활하면서 요렇게 공부하고 학교 간 때가 목화되온 때 그렇게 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게 하고 신유술 해가지고 요렇게 앞으로는 해자 취급해가지고 이게 통관을 시켜주니까 괜찮을 거예요. 지금 요것이 올 것 같으면 통관이 되잖아요. 인해 한몫 되더라도 나쁠 거 없어요. 예. 신자진 수국 되더라도 나쁠 게 없다고요. 그랬을 때 남편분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조후가 되어 있습니까? 이 사주가 조후가 부족하죠. 네. 이게 신월의 병화 조후용신을 봐야겠죠. 네. 그런데 이거에 뿌리가 있어야 할 말이지. 예, 이렇게 통근이 안 돼 있어요. 수가 두 개인데 결국 수가 두 개입니까? 수가 두 개 아니에요. 수가 몇 개예요? 수가 다섯 개예요. 금이 세 개, 수가 두 개니까 금생수 해가지고 수가 다섯 개라. 수가 병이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는 병화가 조후용신이요. 그런데 통근이 안 됐어. 병화용신이, 용신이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힘이 없다고요. 무력해요. 거기다가 수가 병이면은 건토가 약신이겠죠. 네. 그러면 무술토가, 무토가 말하자면 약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약신됐을 때 건강에 문제 되면 어디가 문제 될까요? 신장. 네, 신장 방광이요. 여기 일찌감치 신장 방광에 문제가 있어서 저번 얘기로는 그래요. 그냥 사십 대 이후에는 친구처럼 그렇게 산다 그러더라고요. 굉장히 재밌는 얘기죠? 예. 그런데 이 지지에 이렇게 물이 많아. 그럼 지지에 물이 많다는 것은 결국 나한테는 도움이 돼야 안 돼요? 돼요. 나한테는 도움이 되는데 저거 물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네. 이렇게 대수로 와, 와서는 내가 부담이 돼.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더라. 의식은 같아요. 나도 일간이 병화, 내 남편도 병화. 그럼 누구 힘이 더 강해요? 아내. 아내 힘이 더 강하잖아요. <laughs> 그게 이름할 때는 저는 이렇게 했어요. 목을 위에다 놓고 아래다 수를 넣거든요. 그래서 목수를 한 분이에요. 요 사주에서 특이점은 대개 이제 목을 길신으로 쓰고 화가 넉넉하다는 얘기잖아요. 이 넉넉한 화가 알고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사월 달에는 병화가 사월 달에는 병화 있고 인중에 병화 있으면 당연히 수를 써야 되잖아요. 그런데 보다가 보니까 계수가 옆에 달라붙어 있고 축토가 있고 신금이 계수의 뿌리도 되고 해가지고 또 하나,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이게 수를 안 쓸 수가 없다고요. 그런 구조를 수를 쓰니까 쓰면서도 수화를 같이 쓴 거죠. 네. 이게 수화를 같이 쓰는 구조가 됐다. 이게 조금 특별하다.
네.
그분 실제로 상담하다 보니까 그렇더라 하는 얘기지. 음. 여기하고 여기하고 부부사주에 목이 하나, 네, 두 개, 토가 세 개, 수가 하나. 그러면 삼 대 오, 삼 대 오 자기가 어떻게 돼요? 신약사주죠?
네.
그런데 많이 신약합니까? 많이 신약하지가 않아요.
출석 정화 때문에.
아, 수중에 정화 있고 정화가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 이건 많이 신약하지 않다. 그러면은 용신을 뭐로 쓰는 거죠? 예? 여름철에 용신 뭐예요? 수예요. 조후 용신을 쓴다고. 그러면 조후 용신을 쓰면, 수를 용신으로 쓰면 금은 뭐예요? 그, 금은 길신이네.
네.
그럼 토는요, 두 가지로 본다 그랬어요. 건토하고 습토예요. 근데 지금 여기 토가 세 개가 있는데 건토가 병이 되는 거죠.
네.
이게 토 세 개, 건토가 다 병이 돼요. 그럼 병이 있으면은 약이 있어야죠.
네.
어떤 것이 약인가요? 다시 목극토. 요게 약신이 된다고. 화는요. 화는 더 이상 들어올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저게요, 신약한 건가요? 예? 아니요, 신약한 거 아니에요. 요렇게 돼요. 수용신을 쓸 때 최악이 뭐라 그랬죠?
건토.
건토요. 무술토가 같이 들어와 있어요. 이게 다 병이라. 그럴 때 내가 깔고 있는 게 신금을 가지고 있어. 그게 금을 가지고 있으니까 금이 뭐예요? 길신. 자, 그렇게 길신을 갖고 있다는 얘기에선 저 여기가 임수가 있는데 여기 신금이 요렇게 있죠. 네. 그럼 신중에 임수가 있죠. 네. 이게 이 용신이 뿌리가 여기에 있는 거라. 그러면 요건 남편이요. 그러면 이 아내 궁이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엄청나게 좋다는 얘기. 이게 처궁이 좋아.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더라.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건 파악했으니까 의대를 가려고 공부를 했는데 삼수를 해도 실패를 했어. 그러면 언제 실패했어요?
십팔 세.
이게 오대운 정대운에 시, 지금 나한테, 어, 나한테 좋은 운이 안 들어왔잖아요.
네.
이때 시험 공부 아무리 해도 어렵다 얘기야.
이제 대학교 갈 때가 정대운이요. 그러면 정대운에서 용신을 합거를 했잖아요. 다 같이 용신 합거. 용신 기반. 이때 용신 기반을 했으니 수가 잡혀가지고 대학교 아무리 가고 싶어도 못 간 거예요. 그 다음에 미대운도 좋은 거 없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게 실패를 해가지고 전자공학과로 말하자면 돌려서 갔어. 여기서 눈여겨볼 것이 있는데 이 집안이 아버님, 어머님, 여동생 한 명이 있는데 집안은 굉장히 유복했대요. 그러면 내 개인적으로 나이 운은 안 좋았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그런 문제가 있더라. 그런데 이게 전자공학과로 가서 스물다섯 살에 이 미대운의 아이티 회사에 취직을 했어. 그런데 초고속 승진을 했대. 그러면 초고속 승진했다는 얘기는 요번이 재주가 아주 있다는 얘기네. 을목이 저 병화를 봐가지고 더군다나 임수가 옆에 있어서 술토가 여기서 막아주고 있지만 그래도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이게 연주상생 비슷하게 같죠?
네.
이제 그런데 이것은 연주상생은 못 돼요. 요 천간만 연주상생이 됐지.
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연주상생은 안 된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앞으로 신유술 가가지고 이 대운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화세가 좀 빠지죠.
네.
그렇게 해서 괜찮아. 이때도 좋아. 요때는 좀 어렵겠네요. 그 다음은 쭉 좋아.
네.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재테크는 이게 성공을 못했대. 부동산 쪽도 그렇고 아파트 쪽도 그렇고 주식 쪽도 그렇고 그쪽에서는 성공을 하지 못했대. 그러면 재운은 좀 약했다 그 얘기죠. 왜 그런 거 아니? 여, 여기 보면은 다른 건 보시지 말고 요 신금만 이게 재잖아요.
네.
이게 병화에 있고 사화에 있고 정화에 있고 말하자면 너무 불이 많아. 이게 잘못하면 물대버릴 가능성이 많아. 그래가지고 재운은 조금 약하지 않은가. 나중에 이런 운 때는 그래서 좀 낫겠죠. 음. 부부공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아, 이게 여기 좋잖아요. 굉장히 좋은 구조입니다, 여기요. 그러면 이분이 하는 얘기 중에 제 마음에 쏙 드는 것이 있어. 이 어릴 때 몇 번 실패를 했어요?
세 번이나.
저희 삼수한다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마음고통 엄청나게 많을 테지. 어릴 때의 그 아픔을 내가 되새겨서 자기 삶에서 성찰하면서 살자. 자기를 뒤돌아보며 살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멋쟁이죠?
네.
이게 실은요, 찰떡궁합이라고요. 지금 이 구제가, 구조가 같이 목생화. 이게 지금 목생화 잘 탑니다. 그런데 과연 그렇게 잘 탈까? 요것만 보면 잘 타요. 그런데 다시 묘목, 갑목, 물을 많이 먹었어요. 잘 탈까요? 그렇게 잘 타지는 않아요. 그래도 정화 따뜻함이 하나 있네요. 네. 그러면 지열 보고 크는 묘목이라. 그러면 해묘미 목국이 이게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 이분도 무엇이 그렇게 많아요? 물이 그렇게 많아요. 묘월달에 물이 이렇게 많다는 얘기는 과부하가 걸리는 거예요. 뭐가 과부하가 걸려요? 목이. 그러면 이 물 많은 게 여기를 남편분이 뭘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저 그렇게 하고 내 용신은 또 뭐라? 물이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서는 무토가 약신이죠.
네.
아니, 이쪽으로 가서는 수가 용신 글자라. 네. 그러면 서로 서로 필요한 걸 다 가지고 있죠.
네.
이게 법학도라. 요때 공부할 운이요. 그렇잖아요.
네.
열여덟, 열아홉, 스물, 요때까지요.
네.
그러면 대학교 갈 때, 대학교 가서 그 다음에는 어렵다는 얘기잖아요. 왜? 해자축으로 가기 때문에. 물이 많은데 병 쪽으로 또 가잖아요.
네.
근데 이분이 이게 어떻게 만났는 거 아니? 해외 교환 학생회에서 그렇게 알고서 만났어. 굉장히 예민해. 그럼 예민한 것은 어디서 나올까요? 묘목이 어때서요? 아, 맞아요. 묘목 맞아요. 묘목이 어때서? 해묘미 목국되더라도 이게 습목이죠. 습목이 이 많은 물을 받으려니까 과부하가 걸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요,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정화는 이제 자꾸 끌라고 달라드네? 그럼 따뜻함이 없어지려고 하니까. 자, 목은 이거 술을 잘 뺍니다. 다정다감한 것은 어디서 나와요?
정화요.
정화가 있어요.
네.
네. 자기 성격이 소탈하대요. 소탈하지, 예민하고 소탈한 것은 약간 차이가 나는 것 같죠?
네.
그런데 고생을 많이 했어. 이때 공부할 때도 쉽지 않게 공부했을 것 같아. 이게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도 이 해자축 운 때 고생을 많이 했겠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알뜰에 그것을 일찌감치 깨닫지 않았나. 그래서 지금은 결혼한 후에 안정을 추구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런 것이 참 멋쟁이라고 저는 보는 거죠. 결혼 후에 나는 내가 하고 싶던 바이올린 공부를 한다. 이분이 전공이 뭐예요? 법학이. 법학을 하는 사람이 말하자면 문과 쪽의 성향을 이제 해보고 싶은 거죠. 이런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두 번을 유산을 했어. 이, 이 사주에서 두 번 유산한 것이 나옵니까?
네.
나옵니다. 어디서 나와요? 너무 냉해요. 이게 냉하고 둘째 뭐가 있어요? 아, 씨앗을 뿌릴 땅이 없잖아요. 네. 신중에 무토 있죠. 네. 해중에 무토 있죠. 네. 이건 지장간에 숨어 있는 글자지. 냉하면서 토가 없어. 그러면 야, 땅도 시원찮고 냉하면은 유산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싹 틔우기가 어렵다고요. 그런데 남편분이 뭘 가지고 있어요? 이게 다 막아준다고요. 네. 금년 봄에 등남을 했대. 박수 한번 하세요. 지금 더 이상 넘어가면 안 돼요. 이런 것은 행운입니다. 이분 얘기 참 재밌는 것이 있어요. 내가 일평생 지금까지 살면서 제일 잘한 것이 내 남편 당신을 선택한 거라고 직접 얘기를 한대. 그렇게 하고 내 남편이 최고야라고 듣는데 얘기를 한다. 멋쟁이죠. 네. 아니 솔직하게 표현을 해. 저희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 이 대운인데 물이 너무 많죠. 네. 이 대운이 가장 어렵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그래도 이제 지금은 회사 그만두고 육아만 전념하니까 그렇게 하고 마음 씀씀이가 예를 들어서 바이올린 공부를 다시 시작한다든지 이런 쪽으로 해서 자기 마음을 여유롭게 가져가는 거죠. 네. 이런 사고가 저희 삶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기는 수용신인데 내 아내가 수가 많아. 네. 나는 무토약신이고 저 화가 좋고요. 그런데 내 남편이 화도 넉넉하고 무토도 넉넉해. 아, 이게 찰떡궁합이죠. 이렇게 어려운, 어려운 때도 이게 마음이 끌고 갈 거예요. 부부가 정이 있으면 서로서로 끌고 갈 겁니다.